네. 오늘 드디어 십 계명이 끝이 납니다, 여러분. 장장 두 달 반인가요? 십 주간 함께 말씀 읽었던 십 계명을 이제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이제 십 계명은 다 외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으십니까? 네. 어, 시험이라도 봐야 되는 분위기인데. 오늘 마지막 열 번째 계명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계명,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는 것은 탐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탐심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 무엇도 탐욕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탐욕은 욕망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열 번째 계명은 욕망에 관련된 계명입니다. 너의 욕망을 다스리라 라는 뜻이죠. 그런데 모든 종류의 욕망이 무조건 악하냐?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진 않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모든 욕망을 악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선한 욕망이 있고 악한 욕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선한 욕망을 꿈꾸고 악한 욕망을 멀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한 욕망은 뭐고 악한 욕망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대체로 이것에 대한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더 이것을 좀 간략하게 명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악한 욕망, 그것은 무엇일까? 악한 욕망은 욕심, 탐욕, 탐심이라 이야기합니다. 반면에 선한 욕망을 우리는 갈급함이란 말로 표현하죠. 이 악한 욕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먼저 선한 욕망을 먼저 보죠. 악한 거 조금 이따 보고요. 선한 것, 첫 번째 선한 욕망은 영적인 갈급함입니다. 선한 욕망은 우리를 거룩함으로 이끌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자 하는 선한 길로 인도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영적 갈급함이죠. 하나님을 더욱 알고자 하는 그 갈급함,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자 하는 그 갈급함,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되고자 하는 그 욕망, 그 갈급함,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갖춰야 될, 우리가 바라야 될 선한 욕망들입니다. 그럼 대체적으로 이 선한 욕망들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축복에 관한 거예요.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야곱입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의 형 에서가 가지고 있는 장자로서의 축복을 무엇보다도 사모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쟁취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죠. 물론 아버지와 형을 속인 야곱의 행동은 잘못일 수 있습니다. 거짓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의 동기라는 부분에서 봤을 때 야곱이 축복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그리고 그 축복을 얼마나 간절히 갈급하게 원했는지 본다는 것, 그 점에서 보면 야곱은 분명 선한 욕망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우리들 역시 야곱 같은 선한 욕망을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갈급함, 그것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 백성을 향한 선한 욕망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은 모세죠. 그리고 에스더입니다. 모세와 에스더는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잘 인도하고 그들에게 도움이 되길 소망했습니다. 이 백성을 위하여 기꺼이 자신을 내어놓을 줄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위해서 바로 앞에 섰습니다. 두려움에 떨며 섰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사랑의 갈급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또한 에스더는 역시 왕후의 자리에서 허락받지 않는 자리에 섰습니다. 그것이 죽음을 불러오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에스더는 자신의 민족 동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선한 이 욕망이, 이 갈급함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 지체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모세와 에스더같이 뜨겁게 우리 가운데 흐르고 있습니까? 내가 죽을지도 모르는 자리, 누가 봐도 나에게 불리한 자리, 나 인생에 도움이 전혀 되지 않는 그 자리에 내 공동체를 위하여 기꺼이 서고자 하는 그 마음, 그 사랑의 마음이 지금 여러분 안에는 있습니까? 다음으로 예배를 향한 선한 욕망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은 다윗이죠. 다윗은 언제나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왕국의 왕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예배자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에서 오는 것을 보, 예루살렘으로 오는 것을 보고 진정으로 기뻐하며 춤을 추었습니다. 수많은 시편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다윗이 이처럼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예배를 향한 그의 마음이 진실로 선하고 갈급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예배에 대한 갈급함이 지금 있습니까? 내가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답답하고 아픈 마음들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내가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한 주를 살아갈 힘을 얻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과 염려가 혹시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한 번 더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 하루 종일 예배하고 싶은 마음, 한 주 내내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혹시 우리는 예배를 한 주에 한 번 어쩔 수 없이 드리고 있진 않습니까? 안 드리면 왠지 꺼림직하고 벌 받을 것 같아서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벌을 받지 않기 위한 면죄부쯤으로 드리고 있진 않습니까? 다음으로 말씀을 향한 욕망이 있습니다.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가 여기에 속합니다. 그 분주한 가운데 마리아는 말씀을 사모하면서 그 자리에 앉았습니다. 무엇보다 말씀을 듣는 것을 최우선으로 잡았습니다. 마리아가 잘했다 잘못했다를 떠나서 그의 결과나 그의 환경을 다 떠나서 우리가 보고 싶은 것은 말씀을 사모하는 그 마음입니다. 그 자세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말씀을 사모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너무나 좋으십니까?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그 자리를 빼앗으려 한다면 분노가 일어나십니까? 누군가 나에게 예배 시간에 이 말씀 듣는 이 짧은 설교 시간을 빼앗는다면, 침해한다면, 방해한다면 거기에 대해서 언짢음이 있으십니까? 나에게 가장 소중한 시간이고 자리이기에 절대 뺏기면 안 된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은 훈화가 아닙니다. 교훈이 아닙니다. 저는 지금 여기 앞에 서서 세상을 살아가기 위한 좋은 말을 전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게 도움이 될 만한 좋은 격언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처세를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십니까? 매주일 들려지는 그 설교 가운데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서 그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너무나도 사모해서 말씀 가운데 그 진리를 듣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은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내가 모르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내가 어떤 위로를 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이 지금 어떤 말씀을 하실 것인가? 그 갈급함 가운데 지금 앉아 계십니까? 그것이 마르다의 갈급함이었어요. 마리아의 갈급함이었어요. 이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복음 전도에 관한 선한 욕망입니다. 베드로, 요한, 바울 등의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것에 뜨거움이 있었어요. 내가 주를 전하지 않으면 화가 내게 임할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회당에 불려가 너희가 복음을 전하면, 예수를 전하면 죽여버리겠다고 하는 그 상황 가운데, 아니 예수만 전하지 말고 하고 싶은 건 마음대로 가는 그 상황 가운데 이야기합니다. 그럴 수 없다고. 내가 주를 전하지 않고선 살 수가 없다고, 그럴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야, 우리 모두가 사도의 후예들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그의 제자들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그들과 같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그들이 만난 예수님을 만난 자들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그들이 받은 용서를 받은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왜 우리에게는 그들과 같은 뜨거움이 없을까요? 왜 그들과 같은 뜨거운 욕망이 없을까요? 선한 그 갈급함이 없을까요? 주 안에서 너무나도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갈급함을 가지십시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고서는, 내가 주를 전하지 않고서는, 주를 고백하지 않고서는 내가 참을 수 없다. 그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듯 우리는 선한 욕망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선한 욕망들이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우리가 반드시 버려야 될 악한 욕망들도 있습니다. 욕심과 탐욕이라 불려지는 그런 악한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질에 대한 욕망입니다. 여러분, 물질은 악하지 않습니다. 돈이 세상의 악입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황금이 세상의 악입니까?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물질 자체가 악이 아닙니다. 그것을 대하는 태도가 악한 것이겠죠.
부유한 것이 죄입니까? 돈을 많이 벌고 많은 연봉을 받고 그것이 죄입니까? 아니요. 성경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더 많은 책임이 따른다고 하지만 그것을 악하다고 규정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물질이 우리를 너무 쉽게 악하게 만듭니다. 너무나 쉽게 탐욕스럽게 만듭니다. 이 물질에 대한 악함은 단순한 그것을 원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내게 주어진 것에서 만족하지 않음에서 나타납니다. 내게 주어진 것 이상으로 가지려고 함에서 나타납니다. 목사님, 주의를 지키면 제가 승진할 수가 없어요. 왜 승진하려 합니까? 무엇인가를 더 얻고자 함이 아닙니까? 왜 그렇게 빨리 가려고 하죠? 저한테 물을 수 있습니다. 목사님은 사회생활 안 해봐서 그러시잖아요. 돈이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저희도 아, 저도 아이를 키우는 아빠입니다. 해주고 싶은 게 많은 아빠예요. 많은 걸 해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떠한 이유에서도 탐욕으로 이어지지 않게 조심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더 높은 자리, 주의를 어겨가면서 아니면 주의를 지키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로 살아가면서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면서 얻고자 하는 그것이 탐욕과 탐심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믿음을 지키는 것 때문에 조금 돈을 덜 벌게 된다면, 조금 느리게 올라가야 된다면 감내해 내십시오. 그게 그리스도인 사랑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에 만족하십시오. 나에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이 있어요. 그거 이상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 여러분, 청년의 때 아닙니까? 지금 여러분 이거 훈련받고 결단하고 이렇게 살아내지 못하면 앞으로 더욱 힘들 것입니다.
다음 우리가 우리를 유혹하는 욕심은, 악한 욕망은 건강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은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가장 소중히 아껴야 됩니다. 형제와 자매들이 우리의 몸을 아끼고 사랑해야 될 이유는 내가 뭐 귀하고 내가 아름답고 잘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세상 그 무엇보다도 귀합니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세상 그 무엇보다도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세상에서 나를 뭐라 이야기하던, 세상에 나를 어떤 잣대로 평가를 하던, 그 누가 나에게 어떤 말을 하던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시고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는 것이에요. 그 어떤 것이라도, 그 어떤 내 상황이나 환경이나 그 무엇이라도 그 의미가 퇴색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건강, 이 몸을 하나님보다 위에 두면 그건 건강에 대한 탐욕이 됩니다. 나에게 주신 건강, 내가 할 수 있는 일들, 거기서 만족하지 않고 더 나아가면 그것은 탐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컨디션 관리 잘 하십시오. 여러분 건강 잘 관리하십시오. 왜? 예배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힘을 쏟아야 될 것이 어딘지 명확하게 하십시오. 내가 오늘 밤을 새서 내 학교 과제를 하고 회사 프로젝트를 하면서 주일의 예배를 온전하게 드리지 못한다. 내 건강관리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지 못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쓰십시오. 건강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쓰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능력에 대한 탐욕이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구하고 은사를 구하는 것 귀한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은혜를 구하고 은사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어떤 은사를 주십시오. 구해야 됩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탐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술사 시몬처럼 그것을 내가 뽐내기 위한 어떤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되기 위한 것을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은사는 언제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그것에 있어야 합니다. 그 목적에 있어야 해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기 위해, 다른 사람도 받았으니까 나도 받아야 될 것 같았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저 세상 가운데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 저 교회에서 어떤 걸로 쓰임받고 싶어요. 하나님, 제가 교회에서 어떤 직무를 맡고 싶어요. 하나님, 제가 조금 더 교회에서 어떤 걸 하고 싶어요. 교회 열매가 어땠으면 좋겠어요. 전도가 어땠으면 좋겠어요. 그 모든 것들 역시 중심에 내가 있어서는 안 돼요. 내가 기쁘게 찬양하는 능력을 갖고 싶다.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이어서야지 내 목소리를 뽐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거에 열심히 내는 것이 복음을 위한 사랑이어야 하지 자기 만족과 자만과 교만으로 흐르지 않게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 능력에 대한 탐욕, 그 모든 것들 구하시되 탐욕스럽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국 좋은 욕망과 나쁜 욕망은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습니다. 주권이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 주신 것에 만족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느냐? 아니면 더 가지고 싶은 내가 중심에 있느냐? 이 차이인 것 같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욕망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선한 길로 시작하여 악한 길로 끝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욕망을 잘 절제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무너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이런 인물 참 많습니다. 하나님과 너무나도 사랑했고 하나님을 직접 대면했던 사람, 아담과 하와. 그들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욕망을 이기지 못해 타락하였고, 한없이 높아지는 그 명예를 얻고자 했던 바벨탑 사람들 역시 무너졌습니다. 모세의 영적 권위를 욕심내었던 고레와 다단과 아론과 온은 죽었고, 하나님의 것을 욕심낸 아간 역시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믿음의 분량 이상의 명예에 욕심낸 아나니아 삽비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고, 영적 능력을 탐욕스럽게 원했던 마술사 시몬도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주신 것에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욕망을 잘 다스릴 수 있을까요? 심지어 우리는 한 번 이겨낸 욕망이 우리를 계속해서 공격하는 걸 압니다. 한 번은 돈을 이겼는데, 한 번은 명예를 이겼는데, 한 번은 성적을 이기고, 한 번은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이겼는데, 근데 얼마 안 가 다시 한번 나에게 유혹이 오고 욕망이 내 안에서 꿈틀꿈틀 올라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욕망을 잘, 잘 다스릴 수 있을까요? 다른 게 없습니다. 선한 욕망으로 채워가야 합니다. 여러분, 악한 욕망과 싸우지 마십시오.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사단은 지혜롭습니다. 지혜롭단 말하는 게 너무나도 넌센스긴 하지만 사단은 지혜롭습니다. 여러분의 나음을 압니다. 여러분의 태어나서 자람을 다 압니다. 천사의 버금가는 지혜를 가졌던 천사입니다. 계명성의 천사 저 루시퍼는 그런 자였습니다. 가장 아름답게 찬란하게 빛나는 별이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가 하나님을 배반함으로 타락했다 합니다. 그 지혜롭던 존재가 아담과 하와 시대부터 지금까지 인간을 봐왔던 그 존재가 우리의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모든 걸 알고 있다면 우리를 유혹하는 게 너무나 쉬울 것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우리를 충동할 거예요. 이길 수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길 수 있었다면 주님의 십자가가 헛되게 됩니다. 이길 수 없는 우리에게 내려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이겨내라고. 아니, 내가 이겼으니 내 승리가 너의 승리가 되도록 나를 붙잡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선한 욕망으로 가득가득 채우십시오. 말씀으로 채우시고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으로, 예배를 향한 사랑으로 가득가득 채워내십시오. 그러면 악한 욕망이 떠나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빛을 이기는 어둠은 없습니다. 우리 안에 빛이 가득하면 우리 안에 어둠은 사라집니다. 그러니 어둠과 싸우려 하지 마시고 내 안에 빛을 채워내시는 귀한 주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십계명의 열 번째 계명은 탐욕에 관한 명령이었습니다. 탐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악한 욕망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내 선한 욕망으로 채워가는 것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선한 욕망을 꿈꾸십시오. 말씀을 사모하는 그것을 꿈꾸십시오. 복음을 전하는 것을 꿈꾸십시오. 예배하는 것을 꿈꾸십시오. 거기에 내 마음이 있기를 소망하시고 기도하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이 열 번째 계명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